여러분, 팔을 돌려 드로우. 한시 방향으로 돌려, 클럽을 돌려 드로우. 가짜입니다, 여러분. 가짜예요. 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자, 오늘은 제가 요즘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인스타를 좀 하다 보니까 참 많은 영상을 보게 됩니다. 물론 도움 되는 것도 있고 또 이제 도움이 안 되는 것도 있지만, 무슨 영상을 봤냐? 우리나라 대표 암스윙 프로인데 드로우를 쳐야 된다는 거예요. 드로우를. 근데 드로우를 어떻게 쳐요? 한시 방향으로 in out으로 클럽을 던지면서 로테이션 하라고 자꾸 가르칩니다. 이렇게 로테이션 하라고. 오늘 레슨 제목이 뭐냐? 손을 돌려 드로우, 몸을 돌려 드로우. 두 개를 비교해 드릴 거예요. 두 가지를. 뭐가 맞는 건지 오늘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드로우를 치기 위해서 그 암스윙 레슨어는 계속 이걸 이렇게 in out으로 서서 일로 돌려라. 클럽을 이렇게 돌리라 그래. 이렇게 로테이션. 팔을 로테이션 하라 그래요. 자, 이 바디턴은 로테이션이 없어요. 팔에 로테이션이 없어요. 왜요? 제가 늘 말하자면 몸의 로테이션이기 때문에. 몸의 로테이션이에요. 여러분, 스카티 셰플러의 스윙을 보세요. 우리는 지금 타이거 우즈가 아닌, 이젠 로리 맥길로이도 아니에요. 스카티 셰플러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앞으로 한참 갈 겁니다, 셰플러가. 근데 셰플러의 가장 장점은 팔에 로테이션이 없다는 거예요. 팔에 로테이션이 없기 때문에 지면을 많이 이용해서 발을 차고 몸을 회전시키는 거예요. 몸으로 회전시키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오늘 레슨을 보시면 왜 몸으로 회전시키는 것이 어떤 건지, 몸으로 로테이션 시키는 건지 어떤 건지, 이 방법을 따라 해보시면 바디턴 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 탁구를 다 쳐보셨을 거예요. 탁구. 그렇죠? 탁구를 쳐보시면 탁구에서 드라이브를 매길 때 라켓을 기울이고 쳐요. 기울여서 이렇게 올려칩니다. 이렇게 올려치면 이 탑스핀이 먹기도 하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튀어요. 슬라이스 카트샷은 반대로 이렇게 라켓을 눕혀놓고 이렇게 치죠. out-in으로 이렇게 치면 스핀이 이렇게 먹죠. 같은 방식이에요. 탁구 선수가 드라이브 샷을 할 때 손목을 탁 돌릴까요? 팔을 돌릴 것 같아요? 이렇게 라켓만 기울여 놓고 몸을 돌려치는 거예요. 이렇게 몸의 회전으로 치는 거예요. 그 순간 라켓을 조정해서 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같은 방식이에요. 이게 뭐냐면 클럽 페이스에 딱 붙는 겁니다. 이거 구하기가 쉬워요. 요게. 자, 요렇게 기울였을 때, 어드레스를 했을 때요, 여러분. 요렇게 가면 요 정도 각도라면, 요 정도 각도예요. 요렇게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각도. 그렇다면 라켓을 기울여 놓듯이 이거를 요렇게 돌립니다. 클럽을 그럼 닫아 잡았겠죠? 닫아 잡은 상태. 그럼 이거 이 상태에서 만약 빼면은 어때요? 아까보다 훨씬 더 기울여져 있죠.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이대로 치면은 왼쪽으로 가니까 이 상태에서 몸을 1시 방향으로 볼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가 또 바로 됐죠. 바로 된 거예요. 공 위치는 약간 오른쪽으로 와요. 이렇게 된 느낌에서 백스윙을 하시면 어때요? 좀 더 안으로 빠지고 기울기는 닫혀 있는 거예요. 이게 클럽 페이스가 닫혀 있는 거예요. 요게 스퀘어라면 약간 클럽 페이스를 닫습니다. 약간 닫았더니 클럽 페이스가 11시 방향을 봐요. 이제 그럼 몸이 1시 방향을 봅니다. 그러면 클럽 페이스는 거진 12시 방향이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 회전으로 어떠세요? 자연스럽게 돌죠? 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 로테이션을 왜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미 우리는 1시 방향을 보고 있는데 클럽 페이스는 닫혀 있으니까 그냥 드로우가 나는 거예요. 프로들이 치는 드로우는 이겁니다. 로리 맥길로이, 디셈보 이런 선수들이 치는 드로우는 이건 거예요. 예. 과거에 우리나라의 유명하신 프로님이, 원로 프로님이 페이드를 쳐야 우승할 수 있다. 드로우는 도망간다. 도망간다. 근데 그때 당시에도 그분의 이론이 안타깝게도 드로우를 치려면 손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손을 돌려서 드로우를 쳤더니 정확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분은 페이드를 칩니다. 페이드로 우승을 많이 하신 훌륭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스윙의 메커니즘이 발전하지 못했던 거예요. 옛날 방식인 거죠. 지금 방식. 여러분, 디셈보는 드로우를 쳐서 US 오픈에서 우승을 했어요. 전부 드로우입니다, 구질이. 로리 맥길로이도 드로우를 많이 좋아해요. 물론 여러분 셰플러는 페이드를 칩니다. 그거는 이제 자기들의 성향이에요. 그런데 드로우도 우승을 하고 페이드도 우승을 해요. 왜요? 둘 다 손을 안 쓴 스윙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바로 어드레스 포지션이 드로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드레스 포지션이 닫혀 있으니까 그냥 회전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드로우를 잡고, 자, 힙턴 하실 거예요. 힙턴, 힙턴, 힙턴. 보이세요? 제가 어때요? 닫힌 페이스에서 허리로 돌린 거예요. 자, 여러분, 스퀘어 페이스. 이렇게 오면 그립을 바꿔 잡아서 닫힌 페이스. 한시 방향 보고 힙턴. 손을 돌려 드로우가 아니라 몸을 돌려 드로우. 자, 한 번 더 쳐볼게요. 자, 닫힌 페이스 느낌이 옵니다. 바로 돌아요. 바로 돌아요.
이렇게 몸을 돌려 드로우. 이렇게. 이렇게 드로우를 쳐야 휘는 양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 특히 갑자기 많이 휘는 볼, 확 휘는 볼, 훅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드로우예요. 여러분, 팔을 돌려 드로우. 한시 방향으로 돌려, 클럽을 돌려 드로우. 가짜입니다, 여러분. 가짜예요. 저한테 뭘 그걸 굳이 가짜라고 말할 필요 있냐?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란스럽잖아요. 여러분들이 골프가 늘지 않고. 그렇죠. 끝까지 보시면 그게 잘못됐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어요. 예. 자, 드라이버로 해볼 겁니다. 드라이버로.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드라이버를 여러분들이 그동안 난 몸통스윙 드라이버 잘 안 된다 그러면 요 방식으로 연습을 해보면 몸쓰기가 좋아져요. 몸을 돌리라 그랬더니 슬라이스가 겁이 나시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거를 클럽 페이스를 닫힌 페이스를 유지해 주고 몸을 돌리다 보면은 좀 더 몸을 돌리기가 편해집니다. 슬라이스에 대한 부담이 덜해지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요 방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스퀘어 페이스. 자, 요게 스퀘어 페이스라면 클럽 페이스를 닫았습니다. 조금 닫았어요. 어때요? 조금 더 기울여서 오죠? 기울여서 오죠? 이 상태에서 살짝 한시 보고, 한시 방향 보고, 여기서 회전. 팔이 절대 먼저 오시면 안 돼요. 항상 팔은 팔이 뒤에서 따라오지만 클럽 페이스가 닫혀 있기 때문에 탁구 치듯이 드라이버가 걸리는 건데, 드라이버를 칠 때는 올려칩니다. 닫힌 페이스를 내려치면 훅이 나요. 닫힌 페이스를 내려치면 훅이 나요. 그래서 올려치는 거예요. 그래서 드로우를 칠 때는 티를 높게 놓는다고 하는 겁니다. 올려칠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요. 예. 자, 쳐보겠습니다. 닫힌 페이스 유지하시고 약간 한시 방향 보시고, 약간 한시 방향 보시고 드로우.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리고 드로우가 걸리는 쪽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는 드로우의 양도 컨트롤이 되지만 그건 지금 중요하진 않고 드로우가 걸릴 수 있게, 여기서 닫힌 페이스에서 여러분 몸이 반드시 트랜지션에 의해서 힙턴이 먼저 되고 채가 뒤에서 와서 맞아야 돼요. 채가 먼저 와서 맞으면 그냥 푸시 볼이 납니다. 자, 닫힌 페이스 살짝 닫혔어요. 그대로 그대로 회전. 네. 조금 드로우가 많이 걸려도 좋아요. 연습할 때는. 예. 이 드로우가 걸리는 느낌이 현재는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나선 조금씩 조정을 할 수 있어요. 나중에는. 하나 더 쳐보겠습니다. 자, 닫힌 페이스 조금씩 조정을 해보는 겁니다. 베이비 드로우를 하기 위해서 살짝 닫아주고요. 그대로, 그대로, 샷. 조금 덜 닫혀 맞았지만 저게 어떠세요? 일로 가는 볼은 아니죠. 예. 제가 닫힌 양을 조금씩 줄였어요. 예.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샷 메이킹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손을 돌려 드로우가 가짜라는 것은, 잘못됐다는 것은 증거는 바로 이건 거예요. 손을 돌려 드로우는 페이드를 치려고 그러면 손을 돌리지 말고 클럽을 잡으세요. 이렇게 클럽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치세요. chickening 하듯이 치세요. 다른 스윙 메커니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가짜라는 증거입니다. 예. 몸을 돌려 드로우는 그냥 포지션만 열어주고 클럽 페이스 열어주고, 자, 어디 봅니까? 클럽 페이스를 열어주고 1시 방향 봤어요. 11시 방향 봤어요. 그 상태로 그대로 같은 스윙 메커니즘으로 하잖아요. 같은 스윙이에요. 그래서 이게 정확한 스윙이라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요 에임에 대한 개념도 생기고 이렇게 조절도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뭐가 진짜인지. 자, 한 번 더 장타 이미지 드로우. 네. 살짝 닫힌 페이스에서 강하게 몸의 회전으로 드로우. 몸을 돌려 드로우. 팔을 돌려 드로우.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